네, 안녕하십니까. 커피하우스입니다. 오늘 뜨개질 하는 영상 한번 찍어 보려고 해요. 그냥 말없이 조용하게 뜨개질만 하겠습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안 나와요. 네. 넉넉하게 스트링할 줄을 잘라주고요. 줄을 껴줍니다. 보이시나요? 이쪽 여기서 보이시나요? 뜨개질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는 제 방식대로, 예전에 영상 보면 뜨개질을 했던 영상이 있어서 한번 보시면 되세요. 제가 감기 중이라 목이 너무 아파요. 눈도 안 보여서 뜨개질 하기도 힘드네요. <clears throat> 전 뜨개질을 다 해놓고 당기기 때문에 뜨개질 하는데 한 10분, 15분 정도 시간이 걸리고요. 당기는데 한 10분 정도. 이렇게 빨리빨리 작업을 하면은 라켓 하나 작업하는데 한 20분 정도, 그래서 25분 정도 걸리고요. 숙달 되신 분들은 15분에도 한다고 하는데, 저는 숙달이 아니라 그냥 제 라켓 스트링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렇게 고수는 아닙니다. 그냥 초보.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냥 한 줄 한 줄 넣으시면 되세요. <coughs> 어려울 건 없습니다. 잘 보이시나? 네. 뒤에 있는 스트링기는 아쎄 자동이고요. 지금 거의 한 3년째 됐는데 잔고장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라켓이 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샵에서 맡기실 필요 없이 그냥 스트링 기계 사서 직접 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게 재밌거든요. 처음에는 너무 재밌어서 그냥 있는 라켓들 다 끊어가지고 줄도 매보기도 하고 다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목소리가 되게 거슬리죠. <coughs> 저는 <coughs> 저는 아파요. 저는 아파요. 아프니까 이해하시고 그냥 라켓 스트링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 그냥 보시라고. 고수분들이 보시면 뭐 별거 아니겠지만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번째 줄에다가 넣어줍니다. 가운데에서. 그래서 여기 나중에 스타트 매듭을 여기다가 할 거예요. 이게 스트링 하는 게 <clears throat> 조금 지루해하기도 해요. 이제 자기가 재미를 느껴서 하면은 되게 재밌는데 이게 억지로 막 하려고 하다 보면 되게 지루하고 짜증나고 따분한 일이거든요. 제가 왼쪽 눈이 지금 안 보여서, 뭐 지금 안 보이는 게 아니고 이제 계속 안 보이는데, 그래서 구멍을 찾기가 더 힘들어요. 왜 안 보이냐고요? 바보라서요. 줄 넣는 소리가 잘 들리나요? 어제 저녁에 온도가 거의 39도까지 올라갔다가 해열제 먹고 약 먹고, 그래서 오늘은 지금은 다시 38.4도, 5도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1년에 한 번? 두 번? 한 번? 1년에 한 번 정도 감기가 걸리거든요. 근데 그렇게 크게 뭐 아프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매일같이 운동을 하니까 그래도 몸이 알아서 스스로 이기려고 하는 능력이 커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심하게 아프진 않습니다. 그냥 <clears throat> 목이 간질간질하고 기침 나오고 가래 끼고 머리가 조금 어지러운 거? 또 뭐 오늘 내일 지나면은 괜찮아지지 않을까. 어저께 저녁에 머리가 너무 아파서 운동을 못 갈 것 같았는데 그래도 땀이라도 조금 빼보자 하고 가서 한 3게임 하고 바로 왔어요. 쓰러질 것 같더라고요. 뛰는데 한 3게임 정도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하고 와서 좀 뿌듯하긴 하고요.
배드민턴이 뭐라고 그렇게 운동을 계속 하게 되는 걸까요? 되게 단순한 건데 두 눈 잘 보이는 두 눈으로 저도 정말 어려운 배드민턴인데 진짜 어려워요. 진짜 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노력도 해야 되고 진짜 많은 시간 훈련을 해야 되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잘하시는 분들은 한 손으로 따다다닥 빠르게 하는데 저는 그냥 취미로 하는 거니까. 그리고 뜨개질 할 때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전에 제가 올린 영상 보면 다 설명해 드렸어요. 가로질 끼울 때 겹치거나 눌리거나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돼요. 여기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돼요. 여기도 겹치거나 하면 안 되고 한 방향으로, 한쪽은 밑으로 나왔는데 여기를 올 때 위로 이렇게 올려버리면 이게 눌려서 나중에 매기가 힘들거든요. 한쪽 방향으로. 아래쪽으로 빠져나왔다 그러면은 또 아래쪽으로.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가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 그런 상황들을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그랬던 것 같고, 내가 아프기 전에는 <clears throat> 아픈 사람들 보면 그냥 안타깝다 한번 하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도 그 아픈 당사자들은 매일매일 느끼거든요. 배드민턴 하는데 한쪽 눈이 안 보이는 건 진짜로 큰 고통이에요. 처음부터 안 보였던 게 아니라 망막이 뜯어진 망막박리로 갑자기 안 보이게 된 거라 수술을 받고 그래서 안 보이게 되는 거라 되게 답답해요. 그렇다고 운동을 할 때 나 환자입니다, 나 바보입니다 라고 말하고 모르는 사람 앞에서도 그렇게 하고서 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치다 보면 헛스윙도 많이 나오고 많이 힘들어요. 근데도 왜 그렇게 하게 되는 건지. 그냥 포기하고 싶지 않은 거? 그냥 계속 하고 싶은 거? 그냥 그래요.
저는 스트링 하는 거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고수분들이 보셨을 땐 되게 답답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왼쪽 눈이 안 보여서 더 천천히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구멍에 넣는 것조차도 되게 힘들어요. 안 보여. 잘 안 보여서 되게 힘들어요. 궁금하시다고요? 그러면 왼쪽 눈 가리고 바늘에 실 한번 껴보세요. 어떤 느낌인지. 내가 원하는 위치랑 손이 가는 위치랑 완전 반대의 위치로 가 있을 거예요. 완전 1cm 이상 떨어진 곳으로 가 있을 거예요. 처음에 수술을 끝나고 나서 작년 2월이었죠. 2018년 2월에 2차 수술이 끝났으니까 끝나고 나서 배드민턴을 이제 다시 하자. 근데 원래 망막박리란 수술이 하고 나서 사후관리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실명을 막아야 되는 수술이라 뛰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포기하고 싶지가 않아서 계속 운동을 하는데 클리어를 치는데 왼쪽으로 날라오는 콕은 오히려 왼쪽 눈이 안 보이는데 괜찮았고 오른쪽으로 날라오는 것들이 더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클리어를 치는데 내가 원하던 위치에서 내가 눈에서 잘 보이지 않지만 흐릿흐릿한 물체가 날라오는 걸 치면, 셔틀콕을 치면 진짜 그 거리감각이 완전 틀려요. 내가 스윙이 하는 곳이랑 콕이 떨어지는 위치랑 최소 10cm 이상 떨어져서 떨어지는 거 있죠. 처음에 너무 충격을 먹어서 아, 이건 칠 수가 없는 거구나, 막 치면 안 되는 거구나 라고 해서 엄청 울었어요. 되게 답답해서. 근데 그런데도 참고 그냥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되더라고요. 근데 적응이 되는 거지 이거를 잘 치기가 진짜로 힘들어요. 그래서 눈이 안 보이니까 열심히 체력을 키우자. 하체 근력을 키우고 운동신경을 늘리고. 그래서 1년 동안 되게 열심히 운동했어요. 속으로 울어가면서 계속. 근데 정말로 힘드네요.
천천히 하니까 되게 오래 걸리죠? 그리고 손에 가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하나는 위로 하나는 밑으로 하나는 위로 하나는 밑으로 차근차근 하나씩 하면 돼요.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나씩 스트링을 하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건드렸어. 잘 안 보이시나요? 영상을 봐야 되는데, 아, 죄송해요. 그냥 한 번은 한 칸씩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게 진짜 뭐라고. 안 하면 그만인데. 배드민턴 참 어렵네요. 아픈 사람이 하기에 진짜 어려운 운동이네요. 아프기 전엔 몰랐는데 아프고 나서 그걸 느껴보니 진짜 뼈저리게 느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의 뜨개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나의 뜨개질 완성이 됐어요. 이게 스트링 줄을 아끼시려면 좀 짧게 해서 여기까지만 한 다음에 그냥 스트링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귀찮아서 다 길게 한 10m 이상 자르거든요. 그래서 길게 하는 편이에요. 그게 빠르고 편하니까. 뜨개질 하나 영상 끝.